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유튜브에서 물량산출의 요람이라는 채널을 검색하면 제가 개인적으로 올려놓은 영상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동영상을 클릭하고요. 여기 적산 데이터베이스 제작하기 1, 2, 3가 있습니다. 자, 이걸 꼭 먼저 좀 보시고 이번 강의를 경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적산을 하려면 무엇인가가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준비라는 것들은 메인의 이 창고에 있는 이 내용을 공사 쪽으로 불러오는 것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들은 이번 프로젝트, 이번 공사에 해당되는 내용들입니다. 이것들을 정리해 놓은 것이 메인이고요. 그 대상이 이게 파일입니다. 전기설비 건축이 있는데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자, 제작하는 방법은 공부를 하셨다고 보고요. 왜 굳이 제작 얘기를 그동안 하지 않았나? 이것이 이번 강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없는 건 만들어야 되겠지만 일일이 만들어서 한다는 것은 초보자한테는 보통 힘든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 시작된다고 가정했을 때 하기 전에 열기를 누르고 기존 파일에서 전기라면 소방, 통신, 전기, 적산을 오랫동안 수작업으로 해왔던 분들이 방식입니다. 그러나 데이터베이스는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러한 자료들이 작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 숫자만 타이핑을 하든 캐드에서 끌어오든 해결하면 적산이 끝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일일이 만든다는 것은 상당히 낭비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글씨만 가지고는 이게 뭐지 이렇게 알기 어렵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이 산출 목록 안에 있는 내용을 빨리 파악해서 수정하기, 이것들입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일에서 따라서 해보세요. 세공사, 전기, 설비 이 두 가지입니다. 전기를 보면, 자, 사전을 먼저 꼭 원하는 희망되는 사전을 찾아야 됩니다. 이 사전은 회원들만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최신 단가와 품셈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자, 공사명은 알아서 적으면 되고요. 확인이고요. 공종을 적겠죠. 전등, 뭐 전열. 예. 현재 우리나라는 전등 설비공사 이런 식으로 씁니다. 공종명이고요. 더블 클릭하거나 엔터 치고 마우스 우측 눌러서 산출 공종을 만들어야 물량 산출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동이 있으면 동명부터 적고요. 동이 없으면 층명을 적습니다. 한 동이면 층명, 여러 동이면 동명. 동명으로 적어볼까요? 단지 공구까지 나갈 수도 있습니다. 동, 한 번 더 나가서 층. 그 다음은 뭐 회로 또는 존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요즘에는 공사관리 때문에 층별로 하는 게 대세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층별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회로별은 제가 보기엔 낭비적입니다. 도면 자체가 또는 건물 자체가 층별로 관리하기 때문이죠. 이 층에 해당되는 자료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이 사전에 이것은 자원입니다. 이것은 이리대가만 따로 모아놓은 것이고요. 보통은 이걸 씁니다. 미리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클릭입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자료입니다. 이거 만든 지 25년도 넘었습니다. 물론 바뀌면 그때그때 수정하고 있고요. 공종이 쫙 있잖아요. 예. 모든 분야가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건축도 이런 시대로 바뀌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관리 주체가 공종이니까요. 자, 많이 설명했으니까 전등 여기를 클릭해야 되고요. 클릭하면 이쪽으로 창이 뜹니다. 여기서 해당되는 것을 가져오는 건데 요새 CD가 대세라고 하죠.
열어보면 이쪽은 데이터베이스 기본이고 캐드에서는 매입이나 노출이냐 이 정도입니다. 이만큼 가져다가 이렇게 부사하면 이쪽으로 당기는 것이죠. 평면 쪽하고 배선 기구가 있습니다. 이만큼만 해볼게요. 그리고요, 여기를 클릭하고 조명기구를 선택해야 됩니다. 조명기구 몇 가지를 가져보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합니다. 다르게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걸 꼼꼼하게 가져오려고 애쓸 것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곳에 숫자만 넣으면 되는데요. 이런 내용이 이것을 저희들은 산출일지라고 얘기하는데요. 목록 안에 있는 내용들이 다시 목록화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층고하고 이것만 바꾸면 되지만 궁금할 것입니다. 이때 들어가는 만큼 이 내용을 푸는 기능을 사용해 보십시오. 전기나 설비는 꼭 이 기능을 아셔야 됩니다. 산목 1단계 정리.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은 이렇게 둘러싸인 산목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자, 이 기능을 사용하면서 재료로 풀리게 됩니다. 그리고 수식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냥 써도 좋고요. 이쪽이 아닌 이곳에 F2를 누르고 3 이렇게 써도 됩니다. 스위치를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내용들인데요. 우리는 이렇게 썼으면 좋겠습니다. F2 가로 열고 층고 마이너스 설치 높이, 이게 보통 배관이겠죠. 엔터입니다. 계산 결과는 이쪽으로 계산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타이핑하지 말라는 거예요. 배선은요, 이렇게 들어가고 스페이스 엔터 치면 해결됩니다. 가닥수입니다.
스페이스 누르면 수정할 수 있고요. 곱하기 2, 스위치는 접지선 안 쓰면 2, 접지선 포함하면 3입니다. 보통 포함 않겠죠. 이렇게 되면 재료가 보이니까, 그리고 층고가 바뀌면 여기서 미리 한번 바꿔놓으면 되겠죠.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이것도 매번 하는 게 아니고요. 3.5, 3.6 이런 것도 글씨만 바꾸면 되니까 미리 이곳에 단위 대용, 예? 또는 뭐 지하층용 만들어 이 타이핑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이 정도는 습관적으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등기도 볼까요? 형광등 종류 중에서 여러 가지 재료가 있겠죠. Flexible 전선관, 예, 내용들인데요. 이것도 이렇게 하죠. F2 층고에서 마이너스 천정 높이 2.3 플러스 0.3 여유, 이렇게 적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전선은요, 이렇게 드래그 엔터 치고요. 클릭하고 스페이스 누르고 곱하기 접지까지 세 가닥, 이런 식으로 적는 것입니다. 굳이 새로 만들 일이 있다면 가닥수 정도 추가하는 건데요. 아주 드문 일입니다. 추가할 때는요, F3를 사용하세요. 스페이스를 누르고 가닥수를 적고요. 파이프가 28mm면 그냥 두고 36이면 여기를 클릭하고 스페이스 누르고 6이 아니라 7을 엔터 치면 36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안 되는 경우는 CD는 28 이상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저 이 정도고, 모르겠으면 F1 눌러서 명칭을 클릭하고 여기다가 글자를 한 세 자 정도 쳐서 검색을 하든지, 안 그러면 여기를 클릭하고 이쪽을 보시면 됩니다.
해당되는 게 있으면 F4 또는 이렇게 해서 F4죠. 이렇게 누르면 현재의 창, 이쪽이 열려 있으면 이쪽으로, 이쪽이 열려 있으면 이쪽으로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기다가 숫자를 이걸 바꿔줬고요. 보세요. F2 컨트롤 C 삭제한 다음에 여기다가 컨트롤 V 이렇게 해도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요령만 터득하시면 메인 삽목을 쓰는데 부담이 없을 것입니다. 최고의 방법은 전기나 설비는 메인 삽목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캐드로 하든 수작업하든 일단 자료를 준비하는 최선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기회에 공부 열심히 하셔서 마스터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